강남구청역에 있습니다. 이곳에서 수아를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아수야! 아수를 만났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본론으로 가서 피부 장벽하고 기초 효과에 생각을 하겠습니다. 우리 피부가.
표피가 네 가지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저층, 유극층, 과립층, 각질층. 그러니까 이 세포의 목표는 각질 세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각질층이 바로 skin barrier, 피부 장벽. 세포 사이사이에 이 하얀 거 회반죽은 바로 지질, 세포간 지질 성분이고, 이 지질 성분을 정확히 나누면은 우리가 세콜지라 부르는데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으로 되어 있어요. 이상적인 세정제, soap-free, 비누 쓰지 말고 합성세제를 써라. 합성세제 중에서 아미노산 계면활성제를 쓰고 약산성 pH 5.5 이하를 쓰고 유해성분 없는 걸 써라. 이상적인 보습제는 뭐냐? 지지성분 뭐라고 했죠? 세콜지. 세콜지가 들어있고 lamella 구조를 하고 있고 pH 5.5이면서 순한 유화제를 쓰는 제품.
와, 이거 대박.
여기 그거 써있더라.
리프팅 케어.
이거.
뭐?
세콜지. 우리 배운 거.
우리 배우는 세콜지.
아, 너무 웃겨.
이게 지방산, 콜레스테롤, 세라마이드. 이게 클렌저가 이렇게 되는 게 너무 신기하다. 그치?
진짜. 근데
이거는
너무 비싸서. 쫙 보고 쫙.
제품 구경하기.
우와, 바뀌었어. 뭐?
이제 면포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비염증성 여드름. 그러면 면포성 여드름에서 2차적으로 여드름균이 증식이 일어나서 염증이 일어나면 이게 바로 염증성 여드름이 되는 거고, 염증성 여드름 중에서 papule, pustule, cyst, nodule, 낭종이 되면 흉터가 되는 거죠.
제가 피지를 몰아서 잡았는데 쉬워요 이게.
그 다음에 이 마지막 문제 같은데, 여드름에 대한 소스에서 틀린 것, 맞는 것은 4번 정답.
짠. 전 이걸 받았고요. 수아는 이거 받았습니다. 이렇게 많이.
네, 저희는 오늘 닥터 디퍼런트라는 화장품 회사로 산업체 견학을 다녀왔습니다. 이 회사에서는 먼저 기본적인 피부 장벽에 관한 설명과 저희의 주된 피부 고민인 여드름에 관한 설명을 해주셨어요. 이러한 설명들을 들으면서 당연히 화장품은 피부 타입에 따라서 골라야 한다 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피부의 pH가 약산성이기 때문에 이 pH를 망가뜨리지 않도록 약산성 화장품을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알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산업체 견학에 오게 되어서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정보도 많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리고 또한 새롭게 알게 된 정보도 많아서 진짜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새롭게 산업체 견학 프로그램이 더 있다면 저뿐만 아니라 저희 학교 학생들 모두에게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에 더 많은 프로그램이 생겼으면 좋겠다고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봤고요. 그리고 이러한 기회가 되게 많아져서 저희 학교 학생들이 임상으로만의 취업이 아니라 화장품 회사나 또 다른 새로운 분야로 취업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수아와 함께 닥터 디퍼런스에서 진행하는 뷰티 클래스를 참여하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새롭게 알 수 있었는데요. 평소에 저는 등과 얼굴에 여드름이 많이 나는 피부를 가졌기 때문에 여드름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였고 여드름에 대해서 많이 안다고 생각을 하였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많은 부분을 잘못 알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저는 천연 비누가 천연 성분을 가지고 있어 얼굴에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천연 비누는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피부를 더 악화시킨다는 것을 새롭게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여드름을 관리하고 예방하는 방법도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